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곧 여름이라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좀 연예인들도 많이 한다는 저탄고지, 저탄고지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먹는 저탄고지 도시락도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저탄고지가 뭐냐? 우리는 지방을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굉장히 안 좋다고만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통은 뭐 버터, 삼겹살, 뭐 이렇게 흔히 우리가 아는 지방, 지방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 음식들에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어, 다이어트하면 무조건 샐러드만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만 하고 닭가슴살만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걸 완전히 깨버린 게 저탄고지 다이어트예요. 어, 저처럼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고 어, 육류를 굉장히 끊을 수 없는 사람한테는 이런 다이어트가 정말 너무너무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뭔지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우리는 주식이 쌀이잖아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는데 탄수화물을 먹지 않으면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 몸은. 그래서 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탄수화물을 줄이는 방법이 저탄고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면 케톤체라는 게 형성된다고 하는데, 이 케톤체가 형성된다고 하는 이 상태를 ketosis, ketosis 상태라고 우리는 흔히 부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ketosis는 탄수화물 그냥 전혀 먹지 않는 것이 아니고 정말 조금, 아주 조금 정도? 예를 들어서 밥을 한 공기 먹으면 안 되고 그걸 좀 줄여서 삼분의 일, 이 정도씩 아주 아주 조금씩 줄여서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보통 체중 감량 효과가 좀 뛰어난 편이어서 연-, 연예인분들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제가 티비에서도 저탄고지 하는 연예인분들도 많이 봤고요. 무엇보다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할 때는 간헐적 단식이랑 같이 하면 큰 효과가 있다고 해요. 약 사 년 전, 사, 오 년 전에 일 년 동안 저탄고지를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굉장히 몸이 가벼워지고 그리고, 음, 아침에 일어나는 게 알람 없이도 눈이 떠질 수 있는 그 정도로 몸 건강이 굉장히 좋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근데 제가 좀 빵을 너무 좋아해서 탄수화물을 정말 평생 끊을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저탄고지 다이어트가 우리 몸에 좋다는 거는 제가 몸소 체험을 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고요. 보통은 저탄고지 다이어트 할 때 지방을 먹으면 된다고? 그래서 삼겹살 엄청 많이 드시고 버터 아무거나 많이 드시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 저탄고지 다이어트에는 먹어도 되는 것과 먹지 않아야 되는 것이 좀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정보를 많이 찾아서 하셔야 되는 걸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서 육류는 모두 가능하고요. 그리고 뭐 생선, 해산물 모두 가능합니다. 채소도 괜찮고요. 그렇지만 오일 같은 것들은 올리브 오일만 가능하고요. 버터도 천연 버터만 가능합니다. 그거는 꼭 체크를 해주시고, 그리고 과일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저탄고지는 당을 드시면 안 되기 때문에 과일은 되도록이면 많이 드시면 안 되고, 그리고 또 드시면 안 되는 것들은 뭐 무조건 설탕이나 밀가루는 절대 안 되죠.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마가린, 그리고 가공식품, 당분이 있는 과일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카놀라유, 포도씨유, 이러한 모든 오일은 안 됩니다. 무조건 올리브 오일로 드셔야 되고요. 조금 번거롭긴 해도 그래도 가장 좀 현실적인 다이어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먹는 게 좀 제한되긴 했지만 그래도 저처럼 육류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정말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다이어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거 매일매일 챙겨 먹기 아, 정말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항상 고기 구워서 먹기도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제가 키토제닉이라고 해서 같은 말이에요. 저탄고지 키토제닉. 키토제닉 다이어트 도시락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처럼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매번 고기를 구워 먹을 수도 없고 고기를 먹자고 할 수도 없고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도시락을 챙겨 드시는 것도 굉장히 편리한 방법이어서 이걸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거 마켓컬리에서 주문을 해서 먹는 거고 굉장히 간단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육 분만 돌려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유통기한도 길고요. 맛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성분을 보시면 탄수화물이 육 퍼센트고 지방이 오십 퍼센트인 거 보실 수 있죠. 이거 보통은 흔히 우리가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은 아, 이건 살찔 것 같아 안 먹어 하는 그런 식단이에요. 하지만 저탄고지는 반대라는 점. 일단 이거는 육 분 돌려서 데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 분 동안 데워왔습니다. 혹시 조금 느끼할까봐 스리라차 소스도 가져왔어요. 스리라차 소스는 당분이 없어서 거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드세요. 그래서 이것도 하나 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 분 정도 데웠고 야채도 은근히 많죠? 보시면 밥은 들어가 있지 않아요. 정말 탄수화물이 적은 편이고, 저는 보통은 야채는 안에 넣어서 소스랑 같이 먹습니다. 저는 올리브예요. 올리브.
올리브는 굉장히 호불호가 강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올리브를 좋아해가지고 즐겨 먹습니다. 자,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좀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음, 맛있어요. 음. 여기에 통밀빵이나 파스타 면이랑 같이 먹으면 정말 더 맛있겠지만 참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여름 다가오니까 모든 분들이 다이어트 하실 것 같아서 조금 더 맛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탄고지 식단은 먹지 말아야 될 것과 먹어야 될 것들이 굉장히 조금 구분이 되어 있어서 하기 직전에 이제 정보를 많이 얻고 인터넷 서치도 많이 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어쨌든 간단히 먹을 수 있는 이 도시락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이 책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 년 전에 저탄고지 식단을 일 년 동안 했을 때 책을 구입해서 읽어보고 싶어가지고 샀던 책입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건강한 다이어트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본인한테 맞는 다이어트가 무엇인지 꼭 한번 찾아보시고 재미있게 다이어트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 일단 최고니까요. 너무 무리해서 어, 체중 감량하시지 마시고 일단 건강하게 몸을 단련시킨 뒤에 다이어트 하시는 거 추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